개심종 개심사 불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편에 이어서 지장경을 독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여 억겁이 지나고도 벗어날 기약이 없으며 이 세계가 허물어질 때는 다른 세계로 옮겨나게 되고 다른 세계가 또 허물어질 때는 전전히 다른 장소로 옮겨져 기생하고 다른 장소가 허물어질 때는 전전히 서로 옮겨져 이 세계가 이루어진 뒤에는 다시 돌아오게 되나이다. 무간의 죄보는 그 일이 이와 같나이다. 또한 다섯 가지 업감이 있으므로 무간이라 이름 하나니 어떠한 것이 다섯 가지인가. 첫째는 밤낮으로 고초를 받는 것이 여러 번을 거듭하도록 잠시도 끊일 사이가 없으므로 무간이라 이름하며, 둘째는 한 사람으로도 가득 차고 또한 많은 사람으로도 가득 차므로 무간이라 이름하며, 셋째는 죄받는 기구인 쇠방망이와 매와 뱀과 늑대와 개와 방아와 맷돌과 톱과 끌과 작두와 끓는 가마와 쇠 그물과 쇠 사슬과 쇠 나귀와 쇠 말이나 생가죽이 있어 머리를 얽어 싸고 뜨거운 샘물을 몸에 부으며 굶주리면 쇠뭉치를 삼키고 목마르면 뜨거운 샘물을 마시기를 해가 다하고 겁이 다하여 한량없는 나유타 수에 이르더라도 고초가 서로 연달아 잠시라도 끊일 사이가 없으므로 무간이라 이름하며, 넷째는 남자나 여자나 오랑캐나 늙은이나 어린이나 귀한이나 천한이를 가리지 아니하고 혹 용이나 신이나 하늘 사람이나 귀신까지라도 죄를 지은 업의 과보는 모두 똑같이 받음으로 무간이라 이름하오며, 다섯째는 만약 이 지옥에 떨어지면 처음 들어갔을 때부터 백천겁에 이르도록 하루낮 하루밤 사이에 10,000번 죽고 10,000번 살아나 그 사이에 한 생각 동안을 쉬고자 하여도 쉴 수 없고 오직 업이 다하여 바야흐로 다른 곳에 나게 되는 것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끓이지 않고 이어짐으로 무간이라 이름 하나이다. 무간지옥을 대강 말하자면 이와 같으오나 만약 죄의 지옥과 죄받는 기구의 이름과 그 고초를 받는 여러가지 일들을 상세히 말하자면 한 겁 동안에도 다 말할 수 없나이다. 마야부인이 이 말을 듣고 나서 수심이 가득한 얼굴로 합장 정리하고 물러갔다. 제4장 염부제 중생이 업으로 감득하는 품. 저때 지장보살 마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저는 부처님의 위신력을 입음으로 백천만억 세계에 두루 이 몸을 형상을 나누어 나타내어서 일체 고통받는 업보 중생을 구해내나니 만약에 부처님의 대자비의 힘이 아니라면 저는 능히 이와 같은 변화를 하지 못하옵나이다. 제가 이제 또한 부처님의 부촉을 받자오니 아일다께서 성불하실 때까지 육도 중생으로 하여금 해탈게 하오리니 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염려하시지 마옵소서. 그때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일체 중생이 해탈을 얻지 못한 것은 성식이 정한 바가 없어 악한 습관으로 업을 맺고 착한 습관으로 과를 맺음으로 착하게 하고 악하게 하는 경계를 따라 오도를 윤회함이 잠시도 쉴 새가 없으며 움직여 티끌수와 같은 겁을 지나가도록 미혹하여 장애와 액난을 받는 것이 마치 고기가 그물 안에서 놀면서 긴 물에 흘러가다가 벗어났다가 들어가고 잠시 나온 줄 알아도 다시 그물을 만나는 거와 같느니라. 이와 같은 무리들을 내가 근심하고 염려하였더니 그대가 이미 옛부터 세웠던 원과 이제 또한 여러 겁을 두고 크게 맹세한 바를 마치려 하여 이들 죄업 중생의 무리들을 제도하리라 하니 내가 다시 무엇을 염려하랴.
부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회중에 한 보살 마하살이 계셔서 이름을 정자제왕이라 하셨는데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지장보살이 여러 겁으로 내려오면서 각각 어떠한 원을 발하셨기에 이렇게 세존의 은근하신 찬탄을 받나이까. 바로건대 세존께서는 간략히 말씀하여 주옵소서. 이때 세존께서 정자제왕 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들어라. 그리고 잘 생각하고 명심하여라. 내가 마땅히 그대를 위하여 분별하여 해설하리라. 저 과거 한량없는 아승지 나유타 불가설겁 전에 그때 부처님이 계셨으니 후는 일체 지성치열에 은공정변지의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시니라. 그 부처님의 수명은 6만 겁이고 아직 출가하시기 전에 한 작은 나라의 왕이 되어 한 이웃나라 왕과 더불어 벗을 삼아 함께 십선, 방생, 보시, 범행, 바른말, 곧은말, 화한말, 부드러운 말, 원력, 자비, 지혜를 행하고 중생에게 이익을 베풀었더니라. 그 이웃나라에 있는 백성들이 여러 가지로 악한 짓을 많이 하므로 두 왕은 의논하여 널리 방편을 베풀기로 하였느니라. 한 왕은 발원하기를 빨리 불도를 이루어 널리 이 무리들을 남김없이 제도하리라 하고, 한 왕은 발원하기를 만약에 죄고에 빠진 이들을 먼저 제도하여 안락을 얻게 하여 보리도에 이르게 하지 못한다면 나는 마침내 성불하기를 바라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속히 성불하기를 발원한 한 왕은 곧 일체 지성치열애이시고 죄고 중생을 길이 제도하고 성불을 바라지 아니하리라 발원한 이는 지장보살이니라. 또 과거 무량 아승지 겁에 한 부처님이 세상에 출현하셨으니 청정연화목열애이시니라.
그 부처님의 수명은 40겁이고 그 부처님의 상법 시대에 한 라한이 있어 중생을 복으로서 제도하였느니라. 차례로 교화하다가 마침 광목이라 이름하는 한 여인을 만나니 그가 음식을 베풀어 공양하거늘 라한이 묻기를 원하는 바가 무엇이뇨? 광목이 대답하되 저는 어머니가 돌아가신 날이라 복을 지어 어머니를 구해내고자 하오나 우리 어머니가 나신 곳이 어디인지 알지 못하옵나이다. 라한이 이를 불쌍히 여겨 생각하고 그를 위하여 정례에 들어 살펴보니 광목의 어머니는 악도에 떨어져서 극심한 고통을 받고 있음을 보고 광목에게 물었느니라. 너희 어머니는 생전에 무슨 짓을 하고 업을 지어서 지금 악취에서 극심한 고통을 받고 있느냐? 광목이 대답하되 저희 어머니가 익힌 바는 다만 생선이나 자라 등속을 즐겨 잡수셨으며 그 중에서도 생선과 자라의 새끼를 많이 잡수시되 혹은 굽기도 하고 혹은 지지기도 하여 식성대로 많이 잡수셨사오니 그 목숨의 수를 헤아린다면 천만의 배가 되는가 하옵나니 존자께서는 자비로서 불쌍히 여기시어 어찌 하시든지 어머니를 구제하여 주옵소서. 라니 이를 불쌍히 여겨 방편을 지어 광목에게 권하여 말하였더니라. 너는 지극한 정성으로 청정연화목 여래를 생각하라. 겸하여 형상을 조성하거나 탱화를 그려서 모시면 산 사람이나 죽은 사람이 함께 수승한 과보를 얻으리라. 광목이 이 말을 듣고 곧 아끼던 물건을 팔아 급히 부처님 형상을 그려 모시고 이를 공양하고 다시 공경하는 마음으로 슬피 울면서 우러러보고 예배 드렸더니 문득 새벽녘 꿈에 부처님의 몸을 뵈니 금빛이 찬란히 빛나는 것이 마치 수미산과 같고 부처님이 큰 광명을 놓으셔 광목에게 말씀하셨더니라. 너희 어머니는 마땅히 오래지 않아 너희 집에 태어나리라. 그리고 겨우 배고프고 추운 것을 알게 될 때에 곧 말을 할 것이니라 하시더니 그 후 집안의 종이 한 자식을 낳으니 3일이 못되어 말을 하는지라 머리를 조아리고 슬피 울면서 광목에게 말하기를 생사의 업연으로 과보를 스스로 받는 것이라. 나는 바로 너의 어머니니라. 오랜 동안 어두운 곳에 있었으며 너와 이별한 후 누차 대지옥에 빠졌더니라. 이제 너의 복력을 입어 바야흐로 하천한 사람으로 태어났으나 또 다시 단명에서 13세가 되면 다시 악도에 떨어질 것이니 네가 무슨 수가 있어 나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겠느냐. 광목이 이 말을 듣고 자기 어머니인 것을 의심하지 아니하고 목매어 슬피 울며 종의 자식에게 말하기를 기실 나의 어머니 실진대 본 죄를 헤아려 알 것이니 어떤 행업을 지어서 악도에 떨어졌나이까. 종의 자식이 대답하되 산 목숨을 죽이고 불법을 헐뜯고 비방한 두 가지 죄업으로 과보를 받았느니라. 만약 내가 복을 지어 나의 고난을 구해내어 주지 않았더라면 이러한 업 때문에 아직도 벗어나지 못하였으리라. 광목이 묻기를 죄업의 죄보는 그 일이 어떠하나이까? 종의 아들이 대답하되 죄고 받는 일은 차마 말로 할 수 없으며 백천세를 두고 말할지라도 다 말하기 어려우니라. 광목이 이 말을 듣고 통곡하며 슬피 울다가 허공을 향하여 여쭈어 말하되 원하옵건대 저희 어머니를 지옥에서 영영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13세를 마친 다음에도 중죄도 없고 들어가야 할 악도도 없게 하여 주옵소서. 시방제불이시여 자비로서 저를 애민하시어 제가 저희 어머니를 위하여 바라온 바 넓고 큰 서원을 들어주시옵소서. 만약에 저희 어머니가 삼악도와 이와 같은 하천한 몸을 영영 여의고 내지 여자의 몸까지라도 영겁을 두고 받지 않게 되온다면 제가 금일 이후로 청정연화목렬의 존상 앞에서 맹세하겠나이다. 이 뒤로 백천만 억겁 동안 모든 세계에 있는 일체 지옥과 사막도에서 죄고를 받는 중생이 있을 때 제가 이들을 소원코 구해내어 지옥이나 그 밖의 축생 아귀 등을 악취를 여의게 하고 이와 같이 죄고 받는 사람들을 다 성불에 마치게 한 연후에야 내가 바야흐로 정각을 이루겠나이다.
이렇게 서원을 발하고 나니 청정연화목여래의 말씀을 자세히 들을 수 있었더니라. 광목아, 네가 대자민심으로 능히 잘 어머니를 위하여 이와 같은 대원을 발하였을세. 내가 살펴보니 너희 어머니는 13세가 되면 지금의 보를 버리고 나서 범죄로 태어나서 수명을 100세나 누리고 그 보리를 마치고는 근심이 없는 국토에 태어나리니 그 수명은 헤아릴 수 없는 겁이 될 것이며 그 다음에 불가를 이루어서 인간과 하늘을 제도하되 항하의 모래수 같으리라. 부처님께서 정자제왕 보살에게 말씀하셨다. 그때 광목을 복으로 제도한 라는 곧 무진의 보살이 그요. 광목의 어머니는 곧 해탈월 보살이 그며 광목녀는 지장보살이 그니 과거 구원겁 중에 자비와 연민으로 항하의 모래수 원을 발하고 널리 중생을 제도하였느니라. 미래세 중에 만약 남자나 여인이 있어 착한 행을 하지 않은 자나 악한 행을 하는 자나 내지 인과를 믿지 않는 자나 사음을 행하고 망언을 하는 자나 양설이나 악구를 하는 자나 대승을 헐뜯고 비방하는 자 등 이와 같은 모든 죄업 중생은 반드시 악도에 떨어질 것이로되 만약 선지식의 가르침을 만나 손가락 한 번 튕기는 사이 일지라도 지장보살에게 귀의하게 되면 저 모든 중생들은 곧 삼악도의 죄보에서 해탈할 수 있느니라. 만약 능히 지극한 마음으로 귀의하고 공경하며 우러러보고 예배하고 찬탄하거나 향과 꽃이나 의복과 가지가지 진귀한 보배 또는 음식 등으로 이와 같이 받들고 섬기는 자는 미래의 백천만억 겁 중에 항상 여러 하늘에 살면서 승무한 즐거움을 누리리라. 만약 하늘복이 다하여 인간의 하생하더라도 오히려 백천겁 동안은 항상 제왕이 되고 능히 숙명과 인과의 본말을 잊지 않으리라. 정자 제왕이여, 지장보살은 이와 같은 불가사의한 대위신력이 있어서 널리 중생을 이롭게 하느니라. 너희들 모든 보살들은 마땅히 이 경을 기록하여 널리 선포하고 유통시킬지니라.
정자제왕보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바라옵건대 염려하지 마옵소서. 저희들 천만억 보살 마하살들이 반드시 능히 부처님의 위신력을 이어받아 널리 이 경을 연설하여 염부제 중생을 이익하게 하겠나이다. 정자제왕 보살이 세존께 사료 마치고 합장 공경하며 예배드리고 물러갔다. 그때에 사방천왕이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합장 공경하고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지장보살은 구원각으로 붙어 내려오면서 그와 같은 큰 원을 바라였사온데 어찌하여 지금에 이르도록 아직도 중생을 제도하는 것이 끝나지 않으시고 다시 광대한 원을 바라옵나이까. 간절히 바라옵나니 세존이시여, 저희들을 위하여 말씀하여 주옵소서. 네, 오늘은 여기까지 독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지장보살, 나무 지장보살, 나무 지장보살.